아, 난 되게 많이 망했는데.
그니까요. 저도 많이 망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안 망하지? 너무 안 망하니까 한번 망치고 싶어.
어? 인정.
역시 역시 인간은 성악설이 맞다니까.
<laughs>
<laughs>
오케이, 내가 은신으로 갔다 올게.
저거 은신, 은신으로 대포한 다음에 스타트하는 게 루트거든?
음.
네.
음, 저거를 이제 좀 기다리면 돼. 민혁이 형이 먼저 가셔서 이제 와 할 거야.
선생님 네, 응원합니다.
민혁이 형 오라고 할 때 가면 돼.
자, 가부키 응원의 가부키.
<laughs>
와,
저 뭐야?
곡괭이 뭐예요?
얘가 제스처 중에 가부키라고 있거든요, 이거.
네.
최악이다.
어지럽네.
형, 형 루까지 그래서 더 최악이에요.
<laughs>
이거 오케이. 이렇게 하고.
좀만 기다리면 돼.
어, 잘못 눌렀.
아, 그거 가서 내 안 내리면 돼.
네네네.
공중에
아, 죄송합니다. 아, 실수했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날아가는 게 개웃기네.
하나, 둘, 셋.
놀-
빰, 빰, 빰.
근데 아마 오래 보면 오래 보고 있으면 떨어질 수도 있어. 그, 그거 감안해야 돼.
아이고, 아씨.
그러면 일단은 아,
자, 이제 와. 다들 와.
가라 가라.
Come on, come on.
어, 어, 떨어졌다.
아,
큰일 났다. 연격 쓸게요.
아이고.
오 연기호. 오 연기호. 오 센스 보소. 연기력 센스.
역시.
오 연기력 센스 뭐야 진짜 미쳤네.
아, 빡고수, 빡고수.
시작하면 되죠?
내려 내려 하나 내려. 바로 때릴 준비. 바로 때릴 준비. 대경련 난다.
아, 뭐야. 오, yes.
이 짜증나.
이거 벽공까지 누구 누군가 한 명 하면 완벽 플랜이야.
짤팽 벽궁.
와, 슬리버.
어, 뭐야.
아, 아,
음.
아, yes.
어. 아, 분노, 분노.
아,
Yes, baby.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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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괜찮아, 괜찮, 괜찮.
아, 도전, 도전자를 위한 큰 그림.
침착하게 딜.
도전자를 위한 큰 그림.
빠른 도전이다.
도전자 딜보다 벽궁 딜이 더 좋다는 건 함정.
<laughs> 심지어 공파까지 되는 것고.
<laughs> 어,
왜 나를 봐?
찬이 딜 잘 나오네.
뻥.
어, 이거, 아, 다행이다.
하지만 흑룡들도 잘 나온다는 거.
흑룡 딜이 더 잘 나와.
<laughs>
<laughs>
너 토라 조심해. <laughs> 찬이 이거에 많이 죽지 않았냐?
아, 맞아요.
와. 어이쿠. 날아온다.
용문사 하겠네, 찬이. <laughs>
어?
뭐야, 내가 죽었는데?
어, 어디 갔어요?
어, 왜 죽었지?
아, 피곤하신가 봐요.
아, 한번 놓으시려고.
아, 씨. 아, 아닙니다.
<laughs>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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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빨리 캐 터트리고 자러 가려는 거 아닙니다.
또 돌았네요, 형님.
근데 왜 죽었지?
아, 피난 복장이 없다.
내가 너무 욕심부렸나? 머리 때리려고.
우와.
응?
아, 하이염.
맞았어.
하이염.
아, 둘 다 흑룡 입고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흑룡이 죽었네. 민폐. 바꾸고, 바로.
아, 편견이 없다는 걸 보여주려고.
과연 그러한가. 우리가 없이 더 잘 싸우고 있는 것 같은 이 느낌.
어,
아, 근데 상처를 안 내서 딜이 안 나와요.
오, 찬이 살았어.
와, 어떻게 살았어.
갈 줄 알았는데.
빡고수.
아, 일 페를 통과하는 건 다 이유가 있네.
아이, 쓰레기 같은 매장은
우와. 와, 이거, 이거 없었으면 죽었다.
오, 찬이 잘한데, 이제.
고수.
아.
<laughs> 아, 한 다섯 번 중에 한 번은 실패하네.
Slinger, slinger, slinger.
왜 안 닿니?
그래도 잘하네. 흑룡 처음인데.
Slinger 어딨지? 아, 여기 있다.
괜히 비약 먹었네.
Yes, baby.
아이쿠.
어.
납작해져.
어, 저 귀환 좀 할게요.
Yes.
요 둘만 남았군요, 형님.
아, 가능하지. 쌉 가능이지. 요건 불가능해. Yes, baby.
아, 맞다. 지급품으로 비약 주지? 아.
오오, 다행이다, 씨.
와, 살벌하다.
순간 맞는 줄, 순간 저 맞는 줄 알고 귀환 쓸라 했는데.
어, 너, 너 맞. 오케이.
오케이, 일 패 끝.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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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잠깐, 잠깐만.
끝나고, 끝나고, 끝나고 가도 되는데.
<laughs> 나 지금
아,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아, 저, 내, 내, 내려질걸?
내렸어요.
이미 내렸어? 아, 괜찮아.
와, 피타!
이건, 이건 괜찮아. 이건 괜찮아.
<laughs>
뒤에 구속탄 있나?
게임이 겁나 숨 막히네.
어, 있어, 바로 있어.
아.
아, 외장하드 왜 인식 못하냐, 이거 뭐야, 또. 아, 진짜.
챙기고. 어.
쓰레기 같네. 갖다 버려야겠다, 이거. 딴 걸로. 사야겠다.
쏠할 때 쏠게요.
오, 연막탄 쓰고 뭐야? 누구야? 어, 형님.
That's me.
고인물이다.
와, 터진다!
아, 다 박았어. 아, 나도 박혔어.
<laughs>
<laughs>
서로가 박았네요.
오케이. 나 탄 가져올게.
역시 헌터다. 도구를 쓸 줄 아는.
오, 깜짝아, 뭐야.
와, 돌진. 아, 좀 사려야 돼. 오.
음흠.
아, 이거 죽나? 안 죽었다. 다행이다.
<laughs> 비약이 엄청 들어가, 이게.
네, 만들어보러가 근데 다 떨어져서 못 만들어요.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아니, 왜 내리자.
아, 저격당했어.
야, 내가, 야, 내가 내려온 자리에 쐈어. 아니,
아, 흑룡이, 흑룡이 가장 이제, 가장 베스트를 딱 저격하네요.
아, 딜 일 등.
그렇지.
아니, 역겹.
일 등 견제하는 거 아니야, 저게.
<laughs>
야, 나 이- 익룡에서 딱 점프해서 내려오는데 거기로 떨어졌어. 아니, 걔가,
말을, 말을 못.
어, 말을 못 믿겠네. 이런 쓰레기 같은.
말을 잇지 못, 말을 잇지 못하는데.
아, 진짜 웃기네.
나이스.
가슴?
아닌 것 같은데요? 약간 느낌이?
어, 가슴, 가슴.
어, 맵 피해야 되는데.
오케이.
우후.
이분노?
각이 안 나. 씨,
저쪽으로 유인하자.
뭐야 이거?
에? 왜 딜타임?
바이프레스. 그거 되냐?
야, 쓰레기 게임 진짜.
<laughs>
우와, 왜 나한테 와. 우와, 근성. 에?
와!
아, 죄송합니다.
야, 아예, 아예. 이거는 다 터졌어.
와,
다 터졌어.
이게 근, 네네.
아무튼, 이런, 이런 놈이다.
와, 진짜 빡세네요. 역시 최종 보스야.
어, 뭐야. 날개 부파였네, 우리 아까. 억센 날개 게이득.
제가 이제 근데 브레스 맞으면 한 번은 불댐이 계속 들어오는 거죠.
그, 부채꼴은 이제 그래요. 그래서 그거는 맞으면 안 되고, 그 사실 맞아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한데, 그 뭐지?
네,
기둥, 그 잘리다만 기둥 거기 뒤에 숨거나, 아니면 긴급 회피를 계속 해야 돼.
네.
계속.
아, 근, 네.
<laughs> 계속. 근데 이제 그게 어려우니까.
아, 근성을 먹, 먹어도 바로 죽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나는 자러 갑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선생님.
수고하세요.
안녕, 안녕.
수고하세요. 걔, 너네 이제 뭐 흑룡 계속 해볼래? 아니면 다른 거 할래?
근데 저는 이제 저 딜이 안 될 것 같아요. 딜이.
음.